어우, 집 오랜만이야.
일단
왜 다 찢어졌어 옷이?
저건 옷이 왜 저래?
요즘 스타일 아니야? 요즘.
아니, 아, 뭐 요즘 스타일 저런 게 요즘
아니 왜 그 뭐 발렌땡땡 보면 막 다 무더기 같은 거 다 찢어진 거 나오는데 막.
아니 사실 이 옷은 엄청나게 오래된 티셔츠인데 제가 되게 소중하게 아끼는 또 티셔츠고 아 진짜 포근한 느낌.
어.
니, 네가 찢은 건 아니야?
제가 찢은 게 아니에요. 그냥 시간이 흘러서.
해진 거야?
무슨 시간이 어떻게 흘렀길래.
아, 김밥 세트 할렐루야.
김 좋아하잖아, 김.
좋아하는 건 아닌데 김밥 세트?
햄.
우와, 아, 키트가 있구나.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 제가 오늘 인생 처음으로 한번 김밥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아, 김밥 쉽지 않은데.
어렵지.
그 엄청 인터넷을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김밥을 어떻게 만드는 건지. 계란을 일단 식혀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지단은 했네.
아, 밥엔 계란만 하면 돼. 두 개씩. Come on. 이렇게.
됐다, 밥 됐다.
오케이.
아이고.
콩밥?
아, 저는 항상 콩밥을 해요. 밥 너무 잘 됐다. 그 이걸 조금 넣고 소금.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뜨거.
<laughs>
오, 어떻게 해야 돼요?
좀 식혀놔야지.
식혀서.
아, 오케이, 해보자. 일단
올리고
좀 넣고 밥을 어느 정도 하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놔야 되지? 더 넣어야 돼 이거.
더, 더 넣어야지. 택도 없지 진짜 이거는. 이건
밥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구나. 오케이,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해보자. 붐, 붐. 계란을 많으니까.
그래. 이러면서 먹는 거지.
남으면 안 되니까. 재밌는데? 오케이. 그리고 이걸 써야지. 이걸 사놨죠.
저 대나무.
말이, 말이.
대나무.
잠깐만, 이거 인터넷에서 봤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게
이게, 이게 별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어려운 거예요, 생각보다.
아이가, 그래, 그래, 이러면 절대 안 돼, 이제.
김 여기다가 밥으로 붙였어야지.
그러니까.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어? 아, 아닌데? 이게 아닌데?
먹어, 먹어, 먹어.
밥풀, 밥풀.
가위로 잘라내.
계속 먹어. 아, 그러면 밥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닌데?
어? 어떻게 아방가르드하다 보야.
저러다가 잘 안 되면 이제 볶으면 되는데.
그렇지.
맞죠, 맞죠.
어.
어, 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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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디 보자.
됐네.
Let's get it.
근데 처음 하는 거 치고 잘한다.
Come on. 어, 이렇게. 잠깐만, 그거.
처음에 먹어봐야지 이제.
아, 그래, 그래.
저도 궁금해서. 음. 너무 맛있는데? 김밥 천국 큰일 났다. 완전 감 왔어 이제.
내가 만든 쿠키
마 이지. 딱 이렇게 이렇게 단무지 두 개. 그래서
잘한 것 같은데? 응, 괜찮다.
좀 낮았어요 하면서.
와우.
오케이. 어이씨, not bad.
어.
오케이, 끝났다.
누굴 주려고 그러지?
잘라야 되는데. Oh my god, come on. 딱 이렇게. 아, 이뻐.
아, 이거 면 보이게 위로 올려주지.
아, 원래 아 그렇게.
그치, 그치.
아, 안 예뻐. 아, 김밥은 단면이 보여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Oh my God. 너무 뿌듯한데? 음. 음. 설레는데. 소풍 가는 느낌이다, 진짜. <laughs> 저기 있네.
응?
저 뭐 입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Hello. 다, 다, 다. 뭐 입고 있는 거야 지금? 뭐 입고 있는 거야 지금?
멋있잖아 임마. 자식아.
아.
어, 이쁘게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어, 재밌게 해주려고 그럼.
이쁜데? 예쁜데?
예쁘지?
Hello. 필라델피아에서 오신 제 부모님입니다.
와.
제 부모님입니다.
와.
Hello.
아, hello.
Hello.
어, 지금 가기 전에 저, 저 가방 위로 들어봐.
이거 이거 이거?
어, 위로 들어봐. 내가 엄마 아빠 위해서 김밥을 만들었잖아.
진짜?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진짜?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진짜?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어, 너무 좋아하시겠다.
나 진짜 인생 처음으로.
진짜?
처음으로 김밥 만든 거 오늘 아침.
먹어도 되는 거야?
완전 완전 맛있거든?
엄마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
그 물도 있어, 여기 물.
아, 이거 좀 열어봐.
한번 먹어봐.
열어봐.
되게 영악하다.
처음으로.
근데 교현아, 너 그거 알지? 엄마가 너 맨날 김밥 해준 거.
그러니까 그래서 만든 거야.
와.
어, 너무해.
벌써 울어? 안 돼.
어, 너무해.
벌써 울어?
어.
안 돼. 아니 벌써 울면 어떡해.
우셔?
엄마가 많이 울고 많이 웃고 좀 감정이 많아요.
아니, 김밥 해드렸다고 우셔?
눈물 젖은 김밥.
아니 벌써 울면 어떡해. 정말 벌 벌써 운다고?
어.
야, 이거 진짜만 네가 만든 거야?
나 진짜 지금 어 먹으면서 갈게.
가자, 하나 먹어볼게 그럼 아빠가 하나.
젓가락은 안 가져왔어?
저거 없어.
눈물이 쏙 들어가네.
에이.
센스가 씨.
아이, 손으로 먹는 거지 김밥을.
어, 교현아, 어, 너무 감동.
하나 먹어보자.
너무 감동.
멋지!
음.
멋지! 예!
아버지 텐션 좋다.
그러니까 리액션 좋으시다.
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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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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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했다니까. 이제 갈게. 슬슬 갈게.
진짜 맛있어.
아유, sweet하셔.
되게 친구 같다.
멋있지? 음. 어, 벌써 울면 어떡해? 갈게.
아, 아.
슬슬 갈게.
진짜 맛있어.
어디 가려나 근데?
좋은 데 가야지.
오늘 하루 종일 플래닝 했죠.
하나 먹어봐.
아우, sweet이네, sweet.
음.
유미도 하나 줘? 유미도 하나 줘?
네.
유미도 하나 줘.
이름으로 불러요. 둘 다 친구니까.
난 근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엄마들이 다 이름 잊어, 잊고 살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음.
맛있지?
음. 야, 근데 인간 저거 좀 작게 잘라라, 임마 이걸.
아바이 순대도
두껍긴 하다 저거.
그냥 먹어!
이걸 어느,
아빠 그냥 먹어!
이걸 어느 입에 먹어. 아니,
아빠 그냥 이게 봐봐, 잘, 잘 들어가구만.
야, 이게?
이제 배고프지?
어, 너무 배고파.
맛있는 거 해줄게.
도와줄 거 없어?
그냥 쉬고 있어. 편하게.
뭐야, 된장에 후추, 마늘, 대파.
뭐예요?
돔베고기랑 멸치국수를 해줬습니다, 저한테.
와.
오, 뭐, 뭐, 뭐 하네?
아, 그럼.
와, 타이머도 있고.
난, 난 너무 생소한 거야, 저 모습이. 요리를 언제부터 터득하게 된 거야?
제주 내려와서.
제주부터 한 거야?
어, 그때 그냥 혼자 살면서 어쨌든 혼자 해 먹어야 되니까.
이제 요리, 요리를 해줄 수도 있는 나이가 돼버린 것이요.
그치.
되게 신기했어요. 삼십 년을 함께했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요리를 해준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이게 왜 해주나가 아니고, 아, 우리가 이제 집에 불러서 초대를 해도 요리를 해주는 나이가 됐구나. 뭔가 애틋했던 것 같아요, 좀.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삼십 년 친구가 아니고 한 달이 있었으면 십 일은 얘네 집에서 잤어.
아. 음. 아, 뭔지 알아요.
아.
딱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막 삼십 년 오래된 친구가 아니고 그냥 어, 진짜.
네. 진짜 불알 친구.
그 말은 어디서 배워온 거야? 너?
나쁜 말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좋은 말. 너 한국말 잘 못하는 거 컨셉이지?
아니, 아니, 아니.
불알 친구라고?
실제로 완전한 불알 친구지.
아, 왜, 왜.
아, 모르고 썼구나.
어.
음, 뭐야?
진한 국물이 좋아, 연한 국물이 좋아?
난 조금 연한 거 좋아.
나도.
아이고, 밴댕이도 넣었어.
와. 제대로 하네.
음. 잘 되고 있으니까 편하게 쉬고 있어. 소파에 누워가지고.
나 오 분만 자고 올게.
어, 소파에서, 소파에서 한숨 좀 자.
나 오늘 새벽 네 시에 일어났더니
편한 옷이라도 줄까? 바지?
아니, 지금 편해. 그 어느, 어느 것보다 편해 지금. 근데 저렇게 내 집처럼 편하게 누울 수 있는 집이 별로 없다.
진짜 찐친이라 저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난 편하던데.
오, 잘하시네.
형 완전 딥 슬립.
엄마 같다, 엄마.
와.
한 십 분 정도 잤어. 어, 뭔가 좋은 냄새 나는데?
피곤하면 더 자도 되는데.
근데 깼어. 와, 뭐야?
멸치국수.
와, 맛있겠다.
그러니까 중면으로 하네.
저게 맛있대, 자기는. 오, 야, 냄새 너무 좋은데?
냄, 냄새는 아직 어 냄새는 좋아.
야, 냄새 너무 좋은데? 이거 거의 망원우동 뺨치는데? 맛있겠다. 지금 약간 흥분되기 시작했어.
오, 수육 타임.
타임 좋고.
어?
진짜 이제 진짜 먹을 시간이 왔어.
야, 숨 국물 봐.
이야.
오, 잘 익은 것 같은데?
야, 저 겉절이에 먹으면 맛있겠다.
메인 등장.
아, 맛있겠는데? <laughs> 야, 이건 찍어야지. 나 음식 사진 원래 절대 안 찍는 거 알지?
아, 이거는 찍어야지. 해줬는데.
그럼.
새우젓?
젓갈인 것 같은데?
뭐야, 이게?
고기랑 이따 먹을 거. 꽃멸치랑.
아, 꽃멸치.
잘 먹을게.
저걸 어디서 배워오신 거지?
맛있게 드세요.
야, 대박이다. 야, 음식점 같아.
맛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봅시다.
아, 고맙다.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부러 제주 메뉴로 준비를 했대요.
와.
너무 맛있겠다.
아, 꽃멸치.
꽃멸치랑.
완전 제대로인데?
고기 먼저 먹어.
알았어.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어.
어허이.
음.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오, 진짜 잘다.
야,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아, 근데 파는 거, 파는 거보다 낫다. 식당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었어.
아니, 국수 맛있을 것 같아.
국수 어쩔란가?
일단 근데 비주얼은 무조건 합격이야.
아, 냄새도.
어, 어. 국물부터 먹어볼게. 아, 국물은 합격이야. 그냥 그건 너무 맛있어. 그럼 구, 잠깐만, 이건 국물이 맛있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지?
그치?
야, 그렇지.
맞지, 맞지. 국수인데 그냥.
음.
음.
오유, 잘 먹네.
오, 잘 드시네요.
맞지? 맞지?
와.
면치기를 해.
맛있다, 맛있어. 소면보다 좋다.
어휴, 잘 먹어, 웬일이야.
음.
장하다.
어이구, 웬일이야.
어이구야.
면추가까지.
음.
고기 싸먹어.
어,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거 뭐 졸라맨이야 뭐야 이거?
그 아까 꽃멸치 같다. 칠자는 면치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탑재한 기능 아닌가?
진짜 파뮤가 사람 만든 거야.
멸치국수는 우리가 예식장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었고, 돔베고기는 뭔가 기름이 있는데 느끼하지 않다 느낌이었어.
매점 맞자? 응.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돼. 어.
음.
고기 싸먹어.
자, 어머나, 얘 좀 봐.
와, 맛있게 먹는다 근데.
음. 마늘이랑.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내 영상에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은영 씨도 먹어봤어?
은영이는 더 맛있는 거 먹어.
아, 은영이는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거 먹여?
누룽지 백숙 직접 해주고.
아, 누르 그런 거. 아, 그런 거 먹여? 아, 네. <laughs> 짜증나. 그 너한테 너한테 행복이 서려 있는 게 너무 화가 나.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